안녕하세요, 심훈입니다. 최근 저를 사칭하는 피해가 접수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계좌에 돈을 옮겨라, 수익을 보장하겠다 등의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만약 전화를 받았는데 의심이 된다는 생각이 들면 바로 전화 통화를 녹음하시고 전화번호와 함께 저에게 전달해 주시면 법무팀을 통해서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주말 잘 쉬고 계시죠? 이 따뜻한 봄날 꽃 구경도 하시고 또 상쾌한 바람도 쐬시고 이렇게 지내셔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휴대폰만 보시고 가격 확인하시는 그런 것은 하시면 안 됩니다. 좀 여유를 갖고 여러분들 접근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XRP 오늘은 중요한 세 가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현재 흐름과 과연 사냥을 언제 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두 번째로 지난주 주요한 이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14일 이후에 과연 어떠한 흐름이 나타나게 될 것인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자세하게 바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XRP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XRP 가자! 자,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흐름과 사냥은 언제 시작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지금 현재 가장 강한 저항선이 이 3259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2740원부터 2488원까지 아주 강한 지지선을 만들고 있다. 지지선들이 거의 다 뭉쳐 있어요. 뭉쳐 있기 때문에 이 이상 추가적인 하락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해 보면 골드선이 2704원이란 말이에요. 이 골드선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드렸죠. 이 골드선을 빨간색 선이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본격적인 매수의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일봉상에서는 아직까지 골드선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은 나오지 않았다. 자, 그런데 주봉상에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적으로 돌파한 이후에 그대로 떨어지지 않고 유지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답이 나오죠. 중장기적으로는 아직까지 매도의 신호가 나오지 않았다.
자, 고점에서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야, 뭐 매도 신호가 안 나왔어. 매도 신호 나왔잖아. 그렇죠. 일봉상에서는 매도 신호가 진작 나왔습니다. 진작 나왔지만 주봉상에서는 나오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주봉상에서 이 심훈의 심리선 보면 어떻습니까? 기준선을 중심으로 횡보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죠. 자, 제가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주봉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아직까지 횡보의 흐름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누가 나가지 않았다? 그렇죠. 고래들이 나가지 않았다. 지금 이렇게 하락할 때 누가 나갔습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몽땅 나갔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런 말씀 드렸죠. 고래들이 강하게 들어올 때가 있었다. 언제입니까? 4월 7일 날 강하게 매도를 했는데 이때 제가 추측하기에 분명히 고래들의 매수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한 번 남았다고 했죠. 한 번 고래들이 들어오는 그런 의미 나온다고 하면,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아래꼬리 길게 달리고 거래량 나오고 그리고 고래들이 들어오는 이 모습만 나온다고 하면 거기가 바로 찐바닥이다. 그때부터 여러분들 사냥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내고 추세의 상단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그러니까 3259원을 돌파한 이후에 지지해주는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그때부터 횡보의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그때가 바로 무슨 철이다? 사냥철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사냥철이 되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린다고 했죠. 자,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어디가 사냥을 시작할 때고 어디가 사냥이 끝날 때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드릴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제 지난주에 주요한 이슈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세 전쟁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나왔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국채로 돈이 몰렸었죠. 주식 코인 시장 폭락을 했었고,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이 있었습니다. 자, 이게 제가 예전에 3월 5일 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트럼프 행정부가 가지고 갈 그 시나리오다 이렇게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4월 달에서 5월 달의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2월 달 깔딱깔딱 보릿고개 잘 지냈다. 3월 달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낼 것이다. 4월 달 분명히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인데 지금 현재 관세 전쟁이 굉장히 강하게 일어나면서 조금 흐름이 깨지긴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관세 전쟁에 대해서 이제는 90일 동안 유예를 뒀고 마지막 타겟인 중국과의 그런 흐름이 나왔다. 제가 지난 영상, 금요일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분명히 4월 14일부터 그때부터 물밑 작업이 시작이 될 것이고, 그 전부터 시작될 수도 있어서요. 자, 물밑 작업이 시작될 것이고 그 물밑 작업이 어느 정도 진전이 있으면 분명히 이야기가 나올 것이다. 그때부터는 우리 시장이 본격적으로 좋아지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다. 자, 그렇게 된다고 하면 분명히 5월 8일에 있을 금리 인하 이 부분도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페드워치 같은 데 보면 80대 20, 뭐 70대 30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습니다. 자, 관세 전쟁이라는 이 부분 때문에 조금은 더디게 가는, 그리고 예상치가 조금 더디게 흘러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 특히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거였죠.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이게 갑자기 급등하는 이런 흐름으로 가다 보니까 5월의 금리 인하에 대해서 조금은 안개 속 정국이 돼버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지난주에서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 그 다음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됐죠. 자, 이것을 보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예전에 금리 인하가 만들어지는 그 계기가 바로 소비자 물가지수나 아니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런 부분이 많이 영향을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시장 예상한 거 2.5%에서 2.4%까지 실제적으로 2.4%로 떨어졌죠. 자, 그렇다 보니까 분명히 5월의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이렇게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다 보니까 5월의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쏙 들어가 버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14일부터 미국과 중국의 그 물밑 작업이 어느 정도 수면 위로 올라오는 그런 순간이 된다고 하면 5월의 금리 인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다시 한번 압박을 줄 거란 말이에요. 연준 의장에게 압박을 주면서 이제는 금리 인하를 해야 될 때다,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할 겁니다. 분명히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자, 파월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그렇긴 하지만 그런 압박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한 발짝씩 뒤로 물러나는 파월의 그런 행보가 보이기 때문에 아마도 5월 달에는 만들어지지 않을까. 자, 전제 조건이 두 가지 있었죠. 그 전제 조건 우리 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의 말씀을 드릴 거고 영상 속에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심훈과 같이 과연 제가 말씀드린 그 시나리오대로 흘러가는지 그 부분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내용이 있었죠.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뭐가 있었습니까? 전체적으로 지금까지 억눌려 있었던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규제가 풀리는 그런 흐름이 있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이 화면 속에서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규제 철폐 모두 다 끝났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SEC 위원장 같은 경우에 이제 자리에 앉죠. 자, 여기에서 뭘 만들어낼 것이다? 전체적인 가이드라인을 만들어낼 것이다. 자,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뭐가 좋다는 겁니까? 전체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산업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 다음부터는 산업을 육성시키기 위한 그런 법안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는 좋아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이 좋아지는 그런 흐름들, 앞에는 관세 전쟁을 하고 있지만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뒤로는 전부 다 법안이라든지 다 만들어지고 있어요. 전체적인 흐름이 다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지금 좀 힘드시더라도 참으시면 됩니다. 왜? 뒤에선 다 되고 있어요. 그래서 관세 전쟁 이 부분만 끝나면 본격적인 암호화폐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고, 하반기 때부터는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가 계속적으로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뭐 경제가 안 좋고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뭐 스태그플레이션 별 이야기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다 별 이야기가 다 나오고 있지만 여러분 이거 하나만 생각하십시오. 미국이라는 데가 지금 현재 여기에서 경제를 망가뜨리지는 않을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 발등에 불 떨어졌다고 말씀드렸죠. 망가뜨리지는 않을 거예요. 그것만 믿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미국의 경제를 망가뜨리면서까지 관세 전쟁을 하겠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관세 유예 60일이 나왔잖아요. 자기들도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기 때는 이렇게 쏘면은 말을 들었었는데 2기 때는 의외로 강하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진퇴양난이에요. 진퇴양난이긴 하지만 그래도 돌파구는 찾을 것이다. 그래서 다음 주 정도에는 분명히 물밑 작업에 대한 이야기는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시 좀 쉬어가겠습니다. <laughs> 너무 막 급하게 이야기했더니 제가 막 숨이 찹니다. 그래서 잠시 좀 쉬어가겠습니다. 자, 1억 원 이벤트 시작하고 있죠. 지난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시작했었고 이번 주도 지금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5천만 원을 좀 줄이려고 했더니 좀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다시 1억 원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1억 원 이벤트 계속적으로 실시하고 있고, 심훈의 코인TV가 지금 현재 2222명이 넘어가고 있죠. 2222명, 2300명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고마운 그 심정을 좀 표현하고자 지금 2억 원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 2억 원 이벤트 여러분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죠. 이제 사냥을 시작할 때고, 그리고 그 사냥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타이밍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겠다? 바로 스마트워치가 필요하겠다. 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사냥하십시오 하는 이런 메시지가 가면 여러분들 핸드폰을 계속 들고 다니지 않는 이상, 그리고 계속 보지 않는 이상은 그 타이밍을 맞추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제가 보내드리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중요한 뉴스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스마트워치를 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 스마트워치와 핸드폰을 같이 연동을 시켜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다른 것들은 다 받지 마세요. 다른 것들은 다 뭐 문자라든지 뭐 전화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설정하지 말고, 정말 지금은 XRP 관련해서 어떻게든지 매수 또 사냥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워치를 그렇게 설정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 꼭 스마트워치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 진짜 찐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SEC와 리플 소송이 완전히 종결됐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읽어드렸습니다. 이번에도 그냥 한번 읽어드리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리플의 항소를 포함한 각자 항소를 취하기로 합의했으며 이로써 법적 공방은 종결되었습니다. 끝입니다. 더 이상 필요 없죠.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호재거리는 넘치고 넘치고 넘칩니다. 자, 지난주에 호재거리들 한번 볼까요? 히든로드 인수했죠. 자, 그리고 스탠다드 차트에서 5.5달러, 올해는 5.5달러, 2028년도에는 12.5달러, 그러니까 18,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2025년도에 8,000원이 넘어간다고 예상을 했지만 저의 예상은 5자리 숫자까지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 꼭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누구랑? 이 바로 심훈이랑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왑 기반 ETF 첫 상장을 했다. 자, 그리고 인도 석유결제 성공했다. 자, 그리고 예전부터 나왔던 갈링하우스가 이야기했던 디지털 자산 비축 될 것이다. 하반기 현물 ETF 될 것이다. 그리고 SBI 홀딩스가 뒤에서 떡하니 버티고 있으면서 IPO를 할 것이다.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렸죠. 자, 여기 우리 호재거리들은 계속적으로 넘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절대 지금 흔들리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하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일봉을 보면서 어느 정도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세 번째 이야기로 14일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일봉의 흐름을 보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좀 지우긴 했었는데 이렇게 하향 추세에 있죠. 하향 추세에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이 바로 뭐였습니까? 바로 장대 양봉의 흐름이었습니다. 자, 장대 양봉의 흐름이 최근에 나왔죠. 장대 양봉의 흐름이 나왔다. 근데 3분의 1 위점에 계속적으로 가격이 형성된다고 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그렇죠. 바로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자, 바로 급등하는 흐름이 나오기 위해서 지금 잠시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 지금 현재 거래량을 보면 상당히 낮은 거래량입니다. 자, 다시 확대를 해서 좀 보면 이때 장대 양봉 나올 때는 거래량 확 섰죠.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줄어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아주 양호한 조정을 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분명히 이번 주 14일 이후부터는 3259원까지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겁니다. 자, 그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이게 추세 하락 추세의 상단 부분을 돌파하는 거거든요. 돌파하게 된 다음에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거기에서 지지를 해주느냐 이 부분이 중요한데, 만약에 지지를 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부터 어떻게 되냐면 횡보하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때가 바로 사냥의 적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사냥의 적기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다고 했죠. 어디서 말씀드린다고 했습니까? 바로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서 바로 그 신호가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물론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분명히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분명히 내가 진짜로 여기서 찐바닥에서 다시 한번 잡아가지고 전체적인 단가를 낮추고 내가 여기에서 수익을 끝까지 보고 나가겠다, 아니면 5자리 숫자까지 확실히 보고 나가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신청해 주시는 게 있죠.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1억 원 이벤트, 바로 네이버 스토어에서 판매하고 있는 샤오미 밴드 59,800원짜리입니다. 자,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텔레그램 방의 중요한 정보라든지, 자, 여기에서 사냥을 시작합시다 할 때 바로 샤오미밴드로 바로 찡 하고 울릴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꼭 필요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지금 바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이 어려운 시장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지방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내세요. 여러분들 돈을 번다고 하는데 시간 못 내겠습니까? 자, 그런데 서울에 한번 오려고 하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죠. 자, 그러기도 하고 돈도 많이 듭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KTX 왕복권, 항공권 왕복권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만 내서 오세요. 시간만 내서 오시면 됩니다. 자, 세미나가 저희가 토요일마다 오후 2시에 있거든요. 자, 여기에 맞춰서 오셔도 됩니다. 아니면 평일에 시간이 있다, 평일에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토요일 오후 2시에 세미나가 있는데 이때 오고 싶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말씀하시면 돼요. 세미나 참여하는데 5만 원입니다. 5만 원인데 여러분 뒤에 휴대폰 숫자 4자리 숫자만 들어오실 때 이야기하면 제가 미리 들어오는 데 있어서 체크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 체크하시는 분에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5만 원 낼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5만 원까지도 제가 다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방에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KTX, 항공권, 고속버스, 뭐 여기 세미나에 참석하는 5만 원까지 전부 다 제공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그냥 부담 없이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시는 방법은 010-9966-3148로 먼저 문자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방문은 방문, 아니 수도권에서는 주소도 적어주셔도 돼요. 방문하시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지금 바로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010-9966-3148로 문자 방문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거기에서 세미나도 같이 받으시고 그리고 59,800원짜리 스마트워치까지 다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XRP 관련해서 분명히 찐바닥에서 매수하는 그 신호를 제가 드린다고 했죠. 그 사냥의 신호를 받을 수 있는 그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스마트워치도 받으시고 찐바닥도 받으시고 일거양득에 꼭 먹고 알 먹고 아니죠. 또 지방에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 전부 다 제가 교통수단 전부 다 거기에 대해서 왕복으로 전부 다 드린다고 했으니까 거기까지 하면 꼭 먹고 알 먹고가 아니라 꼭 먹고 뭐 새끼도 먹고 다 먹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여러분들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고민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고민할 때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이 실천하셔야지만이 2025년도에 분명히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바로 고민하지 마시고 010-9966-3148로 문자 방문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안내전화 갈 겁니다. 그 전화 꼭 받으시고 언제 방문하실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만 여러분 말씀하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셨으면 이 주말에 여러분들 꼭 구경 가시면 됩니다. 꼭 구경 가시고 또 가까운 뭐 인근에 가셔도 충분히 휴식을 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